완전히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와. 와. 야! 뭐야? 어? 제가 잘못 본 거겠죠? 쌍방 말고 또 뭐가 있나요? 뭘, 뭘 무슨 닭이 있어요? 고방이 아니... 있어요. 고박 주먹을 <목을 목을> 박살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소품을 있는 겁니까? 아, 예, 그래도 렇 심도가. 잠깐만요. 이게 에이, 끝까지 들어가. 가운호씨 여기는 쳐보세요. 네. 주먹으로도 안 되고 이거 보시면 어. 안 돼. 안돼안 돼. 안 돼. 야, 아, 이 정도로 강합니다. 안 돼. 자, 마음껏 때려치쳐 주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면 망치래도 장... 장... 안 돼요. 자, 지금 장전하십니다. 정말 힘있세요 힘내세요. 자, 과연. 자, 봐요! 한번 더! 한번 더! 어, 지금 갔어요! 어, 요번에 될것 같아! 갔다, 갔다. 이쪽 봐봐! 어! 려끌어려 끌려! 끌려! 됐어요! 이리, 이리, 까로 반죽에 엄청난 파워를 받는데요 네. 오늘의 주인공께서는 왜이 파워스타를 아. 하시려고 마음을 먹었을까요? 네, 파워스타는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세게 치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손님들이 면 너무 맛있게 드시고 가신다고 그 엄지손가락 치켜드시고 가시고 그러는 거 보고 아 이게 그런 효과가 있구나 그때 느끼고 그때부터 파워스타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저 늙은... 되게 충격받았어요. 늙은 호박은 손으로 어, 격파해도 안 깨지는 거잖아요. 안 거잖아. 깨지죠. 어. 근데 말랑말랑한 밀가루로 격파했으니까 이 반죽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그 송판의 목박기 정도? 못을 못박아 밀가루를 못아는데 지금 모이 송판에 어설프게 걸려져 있습니다. 네. 요 위에 송판을 올립니다. 네. 그리고 스타로 내려쳐서 네. 이 밀가루 반죽을 통해서 이모을 박아버리겠다는 거 자, 보시죠. 말이 필요 없어다자 갑니다. 여러분 갑니다. 집중해 주세요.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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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우와. 끔찍. 밑에 밑에 네. 밑에 박혔어요. 와. 야 무시 뚫고 나왔어. 어오어오 지금 뚫고 나왔죠. 박수 부탁합니다. 예. 야. 스타로 치 경력이 지몇년 정도? 3 5년전 그때부터 시작하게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파우스타의 면을 예 어느 정도 해야지만 그런 면이 만들어져요. 파우스타는 대개 그 어느 정도 일정한 단조을 가지고 까백이라 그러거든요. 예, 네. 말리는 거 올려서 일곱 번 정도를 접어 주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오오. 중국 음식점에 가서 드시는 오오. 짜장면 면이 나고요. 거기서 한세번 정도를 더 접으면은 비스면. 네. 그리고 거기서 세 번을 더 접으면은 면 중에 최고 가벼 가늘은 용수면이 나오는 겁니다. 어, 아, 그러면 아, 만드는 아, 과정을 이 자리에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오, 아, 오, 그, 오, 맛있는 소리. 속이 그냥 훌륭하네요. 네. 오, 35년 경리에서 나오는 스냅입니다. 네. 네. 그렇죠. 첫 번째 어머나. 보여주는 어머. 면이 어떤 면이죠? 처음에 이제 좌절... 중국 좌절. 음, 음식점 이제 가면은. 네. 이제 편히 드실 수 있는 짜장면입니다. 짜장면. 네, 네, 4번. 4번. 와. 자, 왔다, 왔다, 왔다. 다섯 번, 아섯 번. 왔어, 왔어. 오. 오. 네, 여기서 이제 예. 짜장면이고요. 와. 자, 지금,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번. 게 짜장면의 두께가 똑같은 네. 거고요. 와. 자, 그리고 와. 어느 쪽으로 가죠? 기스면 갑니다. 기스면. 점점 얇아집니다. 啊！